나에게 통일 걷기란 고통이다. <laughs> 나에게 통일 걷기란 희망 찾기다. <laughs> 왜? 갑자기 생각났어. 대한민국이 희망을 찾는 거 <laughs> 고통이다. <laughs> 희망 찾기다. 희망을 찾기 위한 고통이지.
나에게 통일 걷기란 네모다.
통일 걷기는 제가 생각해 보니까 동그라미 같아요. 통일은 동그라미다.
가족에 대한 그리움, 네, 이걸 걸으면서 가족이 엄청 생각이 많이 났고, 그리고 가족이랑 같이 여행도 못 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 11일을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앞으로 뭐 내년부터라도 뭐 아니면 올해 이거 끝나고 좀 짬이 나면 그때 같이 여행도 하고 제 가족들이랑 더 좋게 지내야 되겠다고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통일 걷기란 네모다.
죄송합니다, 의원님.
아니, 애기가 생각할 시간도 주고 참 감사하네.
의원님 오늘 걷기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오늘 걸으면서 무슨 생각?
힘들다는 생각했어요. <laughs> 굉장히, 굉장히 힘들다.
아, 얼마 남았냐 <laughs> 그런 생각 많이 했고요. <laughs> 또 이제 얼마 가면 쉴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같이 동행하는 분들하고 서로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 좋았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제 통일이라는 게 가능할 건지 나름대로 이제 제 수준에서 그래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통일이 된다면 평양 남자친구를 만나. <laughs> 아무래도 이제 문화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깊게 만나면서 아, 평양에서 온 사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하구나 이렇게 알면서 이제 문화도 이제 좀 나누고 여행도 같이 북한 여행도 다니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다락방에 고이고이 이북의 땅 문서를 간직하셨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꼭 통일이 되었으면, 통일이 되어서 댁에서 하시던 그 양조장에 한번 꼭 그 땅에 한번 가보고 싶고요.
저는 다른 분들께 많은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또 통일에 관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만하면 관심을 많이 가진 것 같아요.
내년에 혹시 아, 민통선은, 진짜. <laughs> 민통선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던 노변정담은 이런 자연에 이렇게 빙 둘러 앉아가지고 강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듣고 나서 아, 내 생각은 이런데 저분 생각은 저렇구나 하면서, 그리고 또 발표하시는 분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시는 이런 것으로 저는 노변정담을 생각했었는데, 이제 강의식이어서 조금 처음에는 낯설기는 했지만 굉장히 즐겁고 저는 유익했어요. 귀에 쏙쏙 들어오고 한 시간이 저는 한 1시간 반, 2시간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나에게 통일 걷기란 생고생이다. 첫날부터 오늘까지 빗속에서 우리 모든 참가자들의 짐과의 사투를 벌였던, 그래서 올해의 통일 걷기는 생고생으로 남을 것 같고, 내년의 통일 걷기는 또 다른 기억으로 남을 것이라 믿고 내년을 또 준비해 봐야죠.
통일걷기를 매년 이제 조금씩이라도 참가를 해갖고 앞으로도 할 건데, 항상 아쉬운 게 1년 만에 뵈면은 얼굴은 <laughs> 아는데 그새 이름을 까먹어서, 예, 그래요. 예. 내년 통일걷기에 뵈면은, 예, 제가 먼저 성함을 불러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거는 물 한 병인데 그 물을 참 함박웃음 좀 받아주시는 게 너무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보고 싶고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습니다.
추억이다. 지금은 굉장히 잠도 못 자고 몸도 피곤하고 이래서 힘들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본다면 굉장히 많은 생각들도 날 거고 이렇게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좋은 것들도 많이 보니까 나중에는 친한 분들이랑 술 한잔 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좀 보고 싶을 것 같아요. 그 함께 했던 시간이 정말 좀 울림이 컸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태프분들한테는 행사는 몇 번째 하시는 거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장마에 대처하는 거 이런 것들은 올해가 처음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고생하시면서 짜증내거나 찡그리는 거 하나 없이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참 고맙게 생각하는데 아마 마음속으로는 그늘도 있었지 않겠나 고맙게 생각합니다.
해마다 통일 걷기를 하면 그 통일 걷기에 숨은 주역들이 있어요. 누구는 밥을 나르고, 누구는 아주 더위에 지친 사람들한테 차가운 물이나 아이스크림을 나르고, 그리고 누구는 조용히 운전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자기 발도 만지는 게 쉽지 않은데 남의 발을 만져주면서 물집을 치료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또 고단한 몸, 비틀어진 몸을 물리치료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실제로 이 일을 함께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보지도 못하는 그런 스태프들도 있거든요. 의원회관에서 묵묵히 전화를 받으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보여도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 덕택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걸어요.
아, 네네.
사진 열심히 찍고 계시는 작가님들.
통일 걷기도 결국 사람들이 하는 거고 사람들의 온기를 나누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또 평화는 더 따뜻해지고 더 아름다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평화와 통일의 온기를 나눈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얘기 남기고 싶습니다.